자, 유니폼 리뷰를 보자면 뭐 간단합니다. 유니폼을 착용을 했을 때 모든 공격력이 15%씩 상승하고요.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이 15%씩 상승하고, 지금 제가 한 단계 유니폼 단계가 고급에서 고급이죠, 고급. 고급으로 지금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17%씩으로 올라갔는데, 유니폼을 입게 되면 15%가 상승이 되고, 유니폼 착용 효과는 받은 모든 피해량이 10% 감소하고 공격 시 다단 히트 피해량이 10% 상승하는데, 이게 왜 좋냐면요. 유니폼을 입혔을 때 스킬들이 다 다단 공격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fidget spinner 돌릴 때도 한 번 스킬을 썼을 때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이 들어가는 이게 다단 피해거든요. 이렇게 다단 공격이 들어갈 때 피해량이 증가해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이렇게 크게 많이 다단 공격이 없지만 이것도 마찬가지 다단 공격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3번 스킬도 자, 용포 쓰고 마지막에 나갈 때 이렇게 다단 공격 여러 번 나가죠. 그리고 4번 스킬도 자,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단 피해, 다단 공격 들어가고요. 그리고 5번 스킬도 장난 아니죠. 5번 스킬도 다단 공격. 예, 쫙 밀고 나가는 이 공격들이 전부 다 10% 상승이 되기 때문에 정말 유니폼을 입히면 공격력이 정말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예, 제가 직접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 스타라이트 아머도 좋았어요. 좋았는데 그래도 지금 이 유니폼을 입게 되면은 다단 히트 피해량이 10% 상승이 되면서 스킬들이 다 다단 공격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정말로 티어 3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꼭 유니폼을 사셔야 하고, 티어 3를 안 올린다고 하실지라도 정말로 스킬이 좋아졌습니다. 멋있고요. 정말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티어 3 캐릭터, 저는 이전까지는 캡틴 아메리카였다면 오늘부터는 저는 샤론 로저스가 짱이라고, 캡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들입니다. 아니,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샤론 로저스 티어 3를 올라갔습니다. 자, 현재 성장 점수로는 221입니다. 자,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유니폼 리뷰랑 같이 할게요. 자, 샤론 로저스 지금 유니폼이 상당히 고급스러워졌고, 지금 방패가 특히 눈에 띄는데, 이게 약간 fidget spinner라고 이렇게 손가락 안에서 이렇게 돌리는 장난감이죠. 그런 느낌인데, 스킬도 쓰는 거 보니까 이 진짜 fidget spinner처럼 방패를 돌리는 그런 스킬들이 많더라고요. 자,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물리공격력 2659, 2659, 에너지 공격력 26,196, 공격 속도 127.11, 치명타율 53.70, 치명타 피해율 161.79, 방어무시 50, 회피무시 29.13, 쿨타임은 50% 맞췄고요. 자, 우르 세팅은 지금 애공 두 개씩 다 박은 다음에 지금 공속 쪽이 많이 부족해서 공속 우르를 다 박아줬고, 그 다음에 이제 쿨타임을 50%로 맞추기 위해서 쿨타임과 그 다음에 치명타율 우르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비 옵션 네 번째는 스킬 쿨타임으로 했습니다. 방어무시가 이 옵션을 안 해도 방어무시가 50% 풀이었기 때문에 스킬 쿨타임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티어 3 스킬. 자, 자세한 샤론 로저스 스킬을 한번 볼게요. 자, 유니폼을 착용하면 얻는 신규 스킬 모아찌르기 스킬은 스킬이 끝난 후에도 지속적인 타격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5번 스킬이죠. 5번 스킬을 써도 계속 다른 스킬을 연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선봉장 스킬, 3번 스킬이네요. 선봉장 스킬의 누적 피해량 비례 데미지 증가 효과로 피해량을 누적한 후에, 그러니까 3번 스킬 쓰고 5번 스킬을 써서 그리고 포격창 스킬까지 순서로 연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3번 스킬로 용포 쓴 다음에 5번 스킬을 써주면 바로 이제 캔슬이 가능하기 때문에 5번 스킬 눌러서 캔슬하고 4번 스킬로 연계를 해라, 이런 내용인 것 같고, 전설적인 수호자 스킬 사용 시, 전설적인 수호자가 티어 3 스킬이네요. 티어 3 스킬을 사용 시 누적 피해량 비례 데미지 증가 효과에 누적 피해량을 곧바로 채울 수가 있다. 3번 스킬을, 이 티어 3 스킬을 쓰게 되면은 누적 피해량을 곧바로 채울 수가 있다. 그러니까 풀로 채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있기 때문에 선봉장 스킬 사용 후에, 선봉장 스킬 3번 스킬 사용 후에 전설적인, 그러니까 3번 스킬 쓰고, 그러니까 티어 3 스킬을 쓰기 전에는 용포죠. 용포 3번 스킬, 선봉장 스킬을 쓰고 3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딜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티어 3 스킬이 준비가 되면 3번 스킬 먼저 써준 다음에 데미지 누적을 시킨 다음에 5번 스킬, 6번 스킬이죠. 티어 3 스킬을 쓰게 되면은 풀 상태로 딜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스킬 내용을 하나씩 볼게요. 1번 스킬이 에너지 공격력의 118% 에너지 피해, 2번 공격이 에너지 공격의 132% 물리 피해, 물리 공격이네요. 3번 스킬이 이제 예전에 용포였는데 선봉장이래요. 선봉장. 100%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5초와 함께 방어력, 회피율과 무관한 순수 피해량의 150%를 누적한다. 누적된 총 순수 피해량은 최대 생명력의 15%를 넘을 수가 없다. 누적된 피해량 1%당 모든 공격력이 15%나 상승이 됩니다. 그러니까 1%당 공격력이 15% 상승이 된다는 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이 샤론 로저스의 3번 스킬을 써주고 딜을 가하는 그런 스킬을 써주게 되면 엄청나게 데미지가 좋아집니다. 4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의 132% 물리 피해. 5번 스킬 기절 3초와 함께 치명타율 25% 상승. 그 다음에 에너지 공격력의 132% 에너지 피해. 자, 패시브 스킬은 10% 방어력을 무시하고 super armor, super armor는 가드 브레이크죠. 모든 방어력 30% 상승. 그러니까 방어력 무시 10%가 올라가고 슈퍼 아머 모든 방어력 30% 상승. 그 다음 리더 효과는 모든 팀원 영웅에게 피격 시 25% 확률로 최대 생명력의 20% 에너지 쉴드를 만들어줍니다. 자, 중요한 거 티어 3 스킬. 자, 티어 2 스킬은 패시브 스킬입니다. 티어 2 패시브 스킬이 스킬 피해량의 45% 상승, 추가 피해량 20% 상승, 받은 에너지 피해량 30% 감소, 받은 물리 피해량 30% 감소. 그리고 중요한 티어 3 스킬은 대상의 모든 팀원 영웅의 100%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1초, 받은 모든 피해량이 50% 감소. 그 다음에 자신은 치명타 피해율 50% 상승, 1회 피해량 110% 상승. 그 다음에 80% 확률로 배리어, 쉴드 모든 피해 면역, 무적 효과 관통. 3번 티어 3 스킬은 관통 스킬입니다. 모든 순수 피해량 축적 효과에 충전된 값을 100%만큼 증가시킨다. 40% 방어력 무시. 자, 이 스킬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저도 지금 티어 3를 만들고 아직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이소 세팅은 분노한 헐크의 힘으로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특수 장비는 격동, 다른 영웅에 쓰던 거를 제가 빼왔습니다. 얼마나 성능이 괜찮은지 자, 보기 위해서 격동을 빼왔습니다. 그렇게 풀 옵션은 아니지만, 자, 한번 자, 성능 평가를 하기 위해서 자, 안티맨을 먼저 한번 조져 보겠습니다. 자, 안티맨을 해보고, 그 다음에 타노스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오딘까지도 한번 해보고, 시간이 가능하다면 쉽게 빨리 클리어를 한다면 그렇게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자동 전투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스킬이 진짜 이 다단 공격이 많아졌어요. 다단 공격. 다단 공격이라는 거는 스킬 한 번에 여러 번의 타격을 주는 그런 공격을 다단 공격이라고 하는데, 그런 공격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자, 1번 스킬부터 보여드릴게요. 1번 스킬이, 자, 이렇게 fidget spinner를 집어 던지죠. 이렇게 던지는 것도 다단 공격입니다. 다단 공격. 그러니까 여러 번, 한 번의 스킬로 여러 번 공격을 하잖아요. 자, 그리고 3번 스킬이 용포죠. 용포. 자, 이것도 다단 공격이에요. 4번 스킬도 마찬가지. 자, 다단 공격. 5번 스킬도 당연히 다단 공격. 와, 그냥 녹아버리네. 그래서 지금 이 샤론 로저스의 유니폼이 다단 피해량이 10% 상승이라고 제가 봤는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다단 공격이 많은 이 샤론 로저스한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유니폼을 입으면서 스킬이 대부분 다단 피해, 다단 공격이에요. 다단 공격. 자, 3번 스킬 쓰고, 자, 6번 스킬 써보면, 자, 오, 와우. 와, 스케일이 엄청난데? 이거는 진짜, 오, 뭐라고 할까? 타노스 ultimate도 그냥 스킬 한 방에 끝낼 것 같아요. 티어3 스킬 한 방에 끝낼 정도 같아요. 자, 이제 타노스를 한번 잡아볼게요. 정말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 많아. 오, 진짜, 오, 진짜 놀랍다. 일단은, 용포를 썼을 때 피해를 누적을 해서 데미지를 증가해주는 효과가 있는데, 티어3 스킬을 쓰게 되면은 이제 풀로 올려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데미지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 이게 다단 공격이, 와, 티어3 스킬이 아닌데도 그냥 대갑 들어가 버리니까 그냥 녹아버립니다. 야, 이게 진짜 샤론 로저스의 3번 스킬 이 용포, 이 효과는 그 어떤 영웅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자, 그러면 오딘까지도 한번 가볼 텐데, 이게 너무 진행이 빨리 진행이 되다 보니까 오딘까지도 금방 끝낼 것 같아요. 자, 오딘까지 잡고 난 다음에 이제 ultimate 타노스 정도는 충분히 쉽게 잡을 것 같거든요.
자, 이 스킬을 다시 한번 보면은 1번 스킬을 쓰면 이렇게 fidget spinner 돌리죠. 저것도 다단 공격이고요. 지금 이렇게 저 다단 공격이 피해량이 10%가 증가가 돼요. 유니폼을 입으면. 자, 3번 스킬 써볼까요? 3번 용포. 자, 요것도 다단 공격이죠. 4번 스킬, 4번 스킬도 역시 다단 공격. 5번 스킬도 다단 공격. 다 다단이에요. 다단계도 아니고. 자, 이거요. 와, 자, 오딘. 아, 오딘 아니구나. 자, 유니폼이 좋은 거는 진짜 이 다단 공격이 많아지면서 다단 피해량이 증가한다는 그것 때문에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이것 봐요. 자, fidget spinner 돌린다. 자, 이제 오딘 잡을 시간입니다. 자, 티어3 스킬, 아, 멋있던데. 자, 용포 티어3 스킬. 야, 와, 이거 스케일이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최고다, 진짜. 야, 이거는 누가 뭐라 해도 진짜 어떻게 부정할 수가 없네. 자, 이렇게 스토리 임무 돌아봤고, 자, 바로 월드보스 가볼게요. 자, 좀 세게. 아, 얘가 난이도가 지금 5밖에 안 되는구나. 자, 난이도 5 한번 도전해 볼게요. 5. 자, 5를 도전하는데, 다른 팀 효과 이런 거 안 넣고 해볼게요. 자, 이것도 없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없는데도 충분히 가능하다면 있으면 그냥 녹아버린다는 뜻입니다. 자, 뭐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샤론 로저스 누나. 누나. 용포 5번 스킬. 오, 야, 대감만 들어가도 이렇게 데미지가 장난 아닌데? 자, 항상 스킬 쓰기 전에는 3번 스킬 먼저 써주고 5번 스킬로 샥, 4번 스킬 썼는데 너무 도망가 버리네.
아유, 잘 피했다. 이리와. 자, 오, 이 5번 스킬에 대갑이 들어가니까 데미지가 장난 아닌데? 자, 너 티어 3 스킬 맞을 준비해라. 아야, 아파라, 이 자식아. 게임 끝. 오, 대갑. 아, 그래도 한 번에 안 죽네. 한 번에 죽어야 제맛인데. 아야야야야. 아, 진짜 길막을 하네. 자, 5번 스킬에 이 대갑이 들어가도 데미지가 엄청나네. 아, 이런. 자식. 자, 5번 스킬에 대갑 들어갔고, 자, 피니시. 이야, 역시 멋지네. 야, 이 샤론 로저스가 원래부터 사기 캐릭이었지만 티어 3가 되면서 더, 예, 사기치는 년이 됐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사기치는 캐릭이 됐네요. 야, 멋있습니다, 진짜. 야, 박수 쳐야 되겠다, 이거는 진짜. 자, 샤론 로저스 보여드렸고요. 자, 극한 모드는, 오, 극한 모드 얘 샤론 로저스 할 수 있겠다. 자, 내친 김에 샤론 로저스로 점수 몇 점까지 나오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리더 스킬을 스타로드로 해야 되겠네. 45% 똑같죠. 자, 그리고 필 콜슨 넣어서, 자, 뭐 얼마나 나올지 저도 진짜 지금 태어나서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막 기대됩니다. 지금 얼마나 나올지. 대갑 타이밍을 제가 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한 100만 점은 나온다면 정말 인정해야 됩니다. 100만 점 이상 나온다면 샤론 로저스 진짜 티어 3 인정해야 되고, 100만 점이 안 나온다면 글쎄요, 얼마나 나올란가 모르겠지만, 오, 야, 딜 봐봐.
오, 야, 씨. 자, 티어3 가보자. 딜 들어갔다. 이야, 오, 우와, 40만 점. 벌써 40만 점이야. 와, 미쳤다. 와, 이거는 진짜 100만 점 순식간인데, 이거? 자, 대갑이 들어가야 되는데, 대갑이 늦게 들어갔네. 야, 이거는 기본이 200만 원이겠는데. 기본이 200만 점인데, 이거? 와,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이거는 진짜. 이야, 대갑 들어갔어. 오, 순식간에 100만 점 넘어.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캡틴보다 더입니다, 더. 야, 캡틴보다 더 세요. 야, 딜이 진짜. 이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티어3 스킬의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우선순위와 진짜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캡틴이 아니라 샤론 로저스입니다, 진짜. 와, 야, 진짜 이거는, 와, 진짜 이거는, 와, 말을 <laughs> 잇지를 못하겠다. 야, 진짜 장난 아니네요. 야, 게임 오류 생겼다. 오류 생겼어. 야, 진짜 장난 아니네요. 티어3 스킬도 장난 아니고, 우와, 200만 점 넘었어요, 벌써. 아직 시간이 이렇게 남았는데. 우와, 미쳤다, 미쳤다. 와, 한 300만 점 더 가겠다. 야, 야, 246만 3,300. 와, 대박. 야, 최고다, 진짜. 야, 샤론 로저스 최고입니다. 야, 박수입니다, 진짜.